안녕하세요, 채리링입니다. 제가 최근에 빅 찹에 성공을 했고, 그래서 이제 자연 머리가 요만큼은 다 저의 곱슬머리고 여기만 이제 옛날에 했던 컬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제 머리가 원래 이런 형태였잖아요. CGM을 하기 전에는 이런 머리를 가지고 있었고, 보통 곱슬머리 전문 미용실이 아닐 때 우리 CGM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머리를 잘라야 되는지 이런 거를 고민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빅찹 전 모습과 그리고 빅찹 후 어떻게 달라졌는지 드라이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은 퇴근하고 온 상태여서 머리가 나름 정돈되어 있는 상태고, 요거를 한번 머리를 감고 리브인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단정한 버전으로 좀 말려보는 그런 것까지 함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감고 와서 CGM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머리를 일단 감고 왔고, 요거를 말리기 전에 단 하나의 곱슬 관리 리브인 트리트먼트를 발라주겠습니다. 제가 이거 트리트먼트를 제작하면서 제일 좋은 게 이제 내 맘대로 트리트먼트를 쓸 수 있다는 거. 일단 저는 3펌프 정도 발라줄 건데 이렇게 뜨는 부분 위주로 좀 발라주고, 그 다음에 밑에 컬 위에서 요거 좀 발라주고, 나머지는 두피 뚜껑 쪽에 발라주겠습니다. 말리면서 조금 뜨는 부분 있으면 거기에 채워서 마저 발라줄 거고, 지금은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컬이라던가 머리가 곱실곱실한 거는 다 보이죠? 제 머리가 지금 원래 머리가 여기까지고 여기가 컬이 들어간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부분은 다 제가 가진 곱슬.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앞머리가 꼬여 있는 거, 요런 거. 일단 말리면서 가르마를 이렇게 먼저 태워주고, 보통은 그냥 이 상태로만 나가거든요. 그러면은 여기가 뽀잉뽀잉 뭉쳐지면서 되게 두껍고 촘촘한 컬이 돼 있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좀 곱슬만이 할 수 있는 쉬운 드라이 방법으로 말려볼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리는 건 똑같이 말리는데 여기 부분을 요렇게 쳐가면서 말릴 거예요. 요렇게. 이게 다예요. 여기도 요렇게 쳐가면서 말아가면서만 말릴 거예요. 보통 컬을 살리면서 말릴 때는 잡아가면서 말리잖아요. 이렇게 접어가면서 이렇게 말리면 컬이 뽕뽕하게 사는데, 저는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주기 위해서 밑으로 이렇게 쳐가면서 말려볼게요. 앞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휘어 있는 게 많으니까 저는 앞으로 낸 다음에 뿌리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앞머리가 휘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말아줘요. 이렇게 해서 꽂아 넣어놓고 여기 부분만 다 말려주고, 요거는 풀면은 그렇게 휘어있지 않기 때문에 이 상태로 말려보겠습니다. 말리면 보이는 원래 이 곱슬 부분, 요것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말든 이렇게 말든 상관없으니까 그냥 한 방향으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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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털어가면서 말려주면 돼요. 저는 오늘은 자연스러운 웨이브처럼 컬을 좀 바꾸려고 이제 리브인을 바른 다음에 아래로만 내려주는 거예요. 일단은 곱슬머리다 보니까 여기가 붕붕 뜨는 거는 어쩔 수 없거든요. 뜨는 부분에 속머리에 좀 리브인 조금 듬뿍 바르는 편이에요. 그래서 하다가 좀 뜨는 게 느껴지기 전에 이렇게 저는 발라줍니다. 이게 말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수분이 당연히 날아가서 벙벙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때 조금씩 트리트먼트를 발라주면서 묵직함을 조금 살려주세요. 이 곱슬머리는 머리 말리는 것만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다 안 말리고 이 상태로만 저는 나가거든요. 아까 앞머리 말아뒀던 것도 이렇게 위로 살짝 올려도 되는데 그냥 대충? 이게 사람들이 되게 부러워하는 앞머리 컬이더라고요. 이 정도. 빅찹을 하러 가면 미용실 선생님께서 머릿결이 너무 안 좋다, 펌이나 매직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보통 하세요. 그리고 저도 여기 아랫부분은 되게 컬이 깔끔하게 매끈한데 여기 위에는 너무 지저분하니까 얼른 시술 받으러 와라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옛날 같으면은 그쵸, 제가 뿌리 매직한 지 너무 오래돼서 지저분하죠? 라고 <laughs> 얘기를 하면서 좀 민망해 했는데 지금은 웃고 맙니다. 왜냐면 미용실에 가면 이 곱슬머리의 특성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냅다 말려요. 그러면은 이게 더 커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약간 당황하시면서 매직기로 펴주시고 드라이를 막 빡세게 넣어주고 하는데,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 집에 가서 이거 리브인 한번 하고 필요에 따라서 젤 같은 거 한번 해주면 이게 되게 나쁘지 않은 예쁜 컬이 된다는 거를. 그래서 저는 그런 경우에 맞아요. 매직 안 한 지 어느 정도 됐어요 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오일 많이 발라요. 트리트먼트 얘기할 필요도 없고 그냥 오일 많이 발라요 하고 말아요. 어차피 나보다 이 머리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렇게 하면은 매직 안 하고 그냥 기르고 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단정하게 잘라줄 텐데, 어차피 이 끝을 다 맞춰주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곱슬이어서 곱슬 관리를 하기 때문에 매직을 안 해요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깔끔하게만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기하면서 정리를 해보면 머리는 요 정도 요렇게 이제 풀고 다닐 수 있는 머리가 됐고요. 이제 요것도 지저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니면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너 정도면 예쁜 곱슬이다, 내 곱슬은 엄청 지저분하다라고 하는데, 제 옛날 사진을 보시면 아마 비슷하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이 관리를 하다 보면 이제 저는 이제 곱슬 관리를 하는 사람이니까 이 컬이 어느 정도 머리를 풀고 다닐 수 있는 정도가 됐는데, 이제 관리를 안 하시면서 이제 저를 처음 봤으면 너는 원래 괜찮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laughs> 머리를 어린 시절에는 이 머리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삭발을 했을 정도로 저도 굉장히 부푸는 게 심하고 악성 곱슬이거든요. 이 빅찹을 하고 나서도 머리를 그냥 말리면 이만큼 커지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자르셔도 되고 곱슬 관리 끝까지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 이거 빅찹 하고 나서 지저분한 머리도 많이 잘려지고 이렇게 매직을 이만큼은 엄청 옛날부터 했던 상태여서 되게 많이 상했거든요. 근데 매직기를 쫙 걷어내니까 머리카락이 생각보다 튼튼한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 그리고 여기 겉에 자라는 부분 굉장히 건강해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을 컬 관리, 그러니까 트리트먼트를 발라주는 것보다 위에가 훨씬 잘 먹고, 그리고 생각보다 컬이 느슨해서 제가 이 곱슬을 다 기르면 요 컬보다 더 약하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물결 모양 그 정도까지밖에 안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컬을 많이 주려면 조금 이렇게 말아서 말리고, 컬을 안 주고 저처럼 물결처럼만 주고 싶다 하면은 애써 이렇게 내려가면서 말리면 요것도 고정이 되는 상태로 마치 정말 이거 드라이 한 것처럼 쉽게 이 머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머리숱이 진짜 많거든요. 이게 숱을 좀 쳤는데도 이만큼이나 돼가지고 이거를 다 가라앉히는 것도 힘들고 곱슬 때문에 부풀어 있으니까 그 부분도 관리가 힘들었는데, 이 젖은 머리인 상태, 그러니까 수분기를 잔뜩 머금은 상태에서 고정을 딱 시켜주니까 그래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이렇게 풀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괜찮지 않나요? 이게 항상 자기 전에 밖에 나가지 않을 때 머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워요.
뭐 어떤 분들이 보기에는 이 머리도 별로 안 <laughs> 예쁠 수도 있지만 저는 머리 풀고 일상생활 하는 게 사실은 소원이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너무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